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KBO 리그에는 숫자로 설명되지 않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기록이 아니라 기억으로 남는 순간들입니다. 10년 만에 돌아온 이름, 삼성 라이온즈 유니폼을 다시 입은 최형우입니다. 복귀는 이미 결정됐습니다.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이제 시작입니다. 팬 앞에 선 첫 순간, 말보다 먼저 전해진 감정, 그리고 한 베테랑이 느낀 책임감과 설렘. 오늘은 성적표가 아닌 삼성과 최형우, 그리고 팬 사이의 오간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서로에게 힘이 된다. 삼성으로 돌아온 최형우의 첫 만남. 삼성 라이온즈로 돌아온 최형우에게 팬과의 첫 만남은 단순한 행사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7년이라는 시간은 선수와 팀을 갈라놓았지만 기억까지 지우지는 못했다. 강민호가 마련한 자선 행사 강식당 삼는 그 기억을 다시 꺼내는 무대였다. 최형우는 계약 이후 처음으로 공식적인 자리에서 삼성 팬들과 마주했다. 그의 표정에는 긴장과 반가움이 동시에 묻어 있었다. 이 만남은 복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가게 입구에서 팬들을 직접 맞이한 최형우는 한 명 한 명 눈을 맞췄다. 선수와 팬 사이의 거리는 매우 가까웠다. 고기를 굽고 대화를 나누는 장면은 자연스러웠다. 행사는 형식보다 분위기가 앞섰다. 이날 최형우는 스타가 아니라 다시 돌아온 식구에 가까웠다. 10년을 기다린 팬들, 그리고 현수막과 기념구. 팬이 직접 제작한 소형 현수막은 현장의 공기를 바꿨다. 문구 하나하나에는 기다림의 시간이 담겨 있었다. 집으로 돌아온 푸른 피의 해결사 라는 표현은 삼성 팬들의 감정을 그대로 드러냈다. 이 문장은 환영 이상의 선언에 가까웠다. 최형우의 복귀가 현실이 되었음을 확인하는 순간이었다. 야구공 하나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었다. 10년 동안 보관해온 기억의 증거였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은 마음이 손에 쥐어져 있었다. 최형우는 그 사실을 단번에 알아봤다. 그의 반응은 꾸밈이 없었다. 진짜 감동은 계산 없이 드러났다. 새로 산 줄 알았다. 최형우가 받은 진짜 감동의 이유. 최형우는 팬들이 새로 준비한 물건이라고 처음엔 생각했다. 그 판단은 매우 현실적이었다. 아직 삼성 유니폼을 입고 보여준 것이 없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 생각은 곧 뒤집혔다. 팬들의 설명은 예상보다 무거웠다. 7년이라는 시간은 말보다 강했다. 프로 선수에게 10년은 한 세대에 가까운 시간이다. 그 시간 동안 팬들은 기억을 지웠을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다. 장롱 속에 보관된 야구공은 그 사실을 증명했다. 최형우는 그 장면을 오래 기억할 수밖에 없다. 그것은 책임감으로 이어진다. 팬들 앞에서 더 커진 책임감. 그러나 부담은 내려놓다. 사인 시간 내내 팬들의 시선은 최형우에게 집중됐다. 가벼운 농담과 웃음이 오갔다. 현장은 따뜻했다. 그 분위기는 긴장을 풀어줬다. 최형우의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지지 않은 이유다.
최형우는 부담이라는 단어를 의도적으로 피했다. 그는 이미 충분히 많은 시간을 버텨온 선수다. 지금의 복귀는 증명보다는 체감에 가깝다. 그래서 그는 설렘을 말한다. 이 태도는 베테랑의 여유이기도 하다. 괌으로 향한 조기 출국, 그리고 아직 실감나지 않는 복귀. 최형우는 팬 행사 이후 곧바로 괌으로 향했다. 선발대라는 위치는 팀 내 역할을 암시한다. 준비의 시작을 누구보다 먼저 끊겠다는 뜻이다. 강민호와 류지혁이 함께했다는 점도 상징적이다. 삼성의 중심축이 같은 비행기에 올랐다. 시즌 준비는 이미 현실로 들어왔다. 최형우는 아직 삼성이란 이름이 몸에 완전히 와닿지 않는다고 했다. 용품도 받지 않았고 훈련도 시작 전이다. 그래서 캠프가 더 중요해진다. 그라운드에서 땀을 흘려야 비로소 현실이 된다. 이 과정은 선수에게 필수적이다. 말보다 몸이 먼저 기억하기 때문이다. 개막전을 상상하다. 대구에서의 첫 타석. 최형우는 개막전을 자주 상상한다고 했다. 자기 전 혼자 그 장면을 떠올린다. 타석에 서는 순간을 그린다. 결과는 중요하지 않다고 말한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감각이다. 대구에서 삼성 유니폼을 입고 타석에 서는 감각이다. 개막전은 시즌의 방향을 암시한다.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는 최형우에게 익숙한 공간이다. 하지만 동시에 새롭게 느껴질 공간이기도 하다. 10년의 공백은 감각을 바꾼다. 그 첫 순간이 다시 기록으로 남게 된다. 계약 기간보다 중요한 것, 지금. 최형우는 계약 기간에 의미를 두지 않았다. 숫자는 결과일 뿐이라는 태도다. 그는 항상 현재만을 말한다. 이 접근은 베테랑의 전형이다. 과거의 이름값에 기대지 않는다. 지금 무엇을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 방출과 재입단, 그리고 왕조의 중심에 섰던 시간들. 최형우는 한 차례 방출을 경험했다. 2005년의 선택은 커리어를 흔들었다. 경찰 야구단 복무는 공백의 시간이었지만 전환점이 됐다. 2008년 재입단 이후 그는 완전히 달라졌다. 주전으로 자리 잡았다. 삼성 왕조의 핵심이 됐다. 기아에서의 시간, 그리고 다시 삼성으로. FA 이적은 새로운 도전이었다. 기아에서도 그는 중심이었다. 통합 우승은 그 선택을 증명했다. 그리고 다시 FA가 됐다. 이번 선택은 과거로의 회귀였다. 의미는 더욱 깊었다. 목차 10, 기록이 말해주는 최형우라는 이름. 20시즌이라는 숫자는 꾸준함의 상징이다. 2314경기는 신뢰의 결과다. 타율과 홈런, 타점은 말이 필요 없다. 기록은 시간이 만든 증거다. 이름은 숫자 위에 남아있다. 그래서 이 복귀가 특별한 이유. 이 복귀는 전력 보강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팬들에게는 기억의 회복이다. 팀에게는 정체성의 재확인이다. 최형우에게는 현재를 온전히 누릴 기회다. 마지막 질문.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대구에서 다시 시작하는 최형우의 시간.
그 첫 장면은 어떤 모습일까? 결과보다 과정이 더 궁금해진다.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최형우의 복귀는 기록이 아니라 관계의 이야기다. 그라운드 위에서 다시 써내려갈 다음 장면이 기다리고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